약속, 결혼식 날 사랑해. 인생에서 가장 신성한 순간, 부드러운 음악이 울려 퍼지고 생화와 부드러운 빛으로 가득한 공간 속에서 나는 너 앞에 서 있었어. 수년을 기다려온 바로 그 사람, 너. 양가 부모님, 소중한 친구들, 사랑하는 이들의 축복 속에서 나는 조용히 세 단어를 말했어. 사랑해. 이 단순한 말은 평범해 보일 수 있지만 내 마음이 오랫동안 간직해온 가장 깊고 진실된 약속이야. 결혼식은 단순히 새로운 삶의 시작을 알리는 의식이 아니야. 그 순간은 마음 가장 깊은 곳에서 울려 나오는 서약이 드러나는 자리야. 그리고 나에게 가장 소중한 서약은 바로 사랑해라는 말이야. 그건 즉흥적인 감정이 아니고 잊혀지는 동화 속 이야기도 아니야. 그건 인생이 우리를 몇 번이고 바람과 비 속에 흔들어도 오늘처럼 네가 순백의 드레스를 입고 있는 이 순간처럼 변함없이 널 사랑하겠다는 약속이야. 사랑은 한때는 연약하고 쉽게 왔다가 쉽게 사라지는 감정이라 생각했어. 하지만 너라는 사람이 다가오고 나서야 알게 되었어. 사랑은 단지 감정이 아니라 매일매일 선택하는 의지라는 걸. 나는 네가 완벽해서가 아니라 너이기 때문에 사랑해. 항상 나를 위해 웃어주고, 나를 위해 강해지고, 나를 위해 사소한 것들을 포기해준 그 사람. 바로 너니까. 오늘 내가 너의 손을 잡고 결혼식장을 함께 걸어가는 이 순간, 나는 네게 행복을 주겠다고 약속할 뿐만 아니라 인생의 끝까지 함께하겠다고 다짐해. 네가 기대고 싶을 때 어깨가 되어줄게. 네가 지칠 때 손을 꼭 잡아줄게. 서로 다툴 때는 인내심을 가질게. 세상이 버거울 땐 너를 꼭 안아줄게. 그리고 무엇보다도 약속해. 나는 언제나 널 사랑할게. 사랑은 거창한 것이 필요 없어. 오히려 평범한 일상 속에서 반복되는 그 말, 사랑해. 그것만으로 충분해. 네가 헝클어진 머리로 아침을 맞이할 때도, 가족을 위해 바쁘게 하루를 보낼 때도 나는 널 사랑할 거야. 세월이 흘러 머리카락과 눈동자에 시간이 흔적을 남겨도 내 사랑은 절대 옅어지지 않고 오히려 더 깊어질 거야. 사랑하는 너, 우리 앞엔 앞으로 폭풍 같은 날도 예상치 못한 시련도 있을 수 있어. 하지만 나는 믿어. 오늘의 이 약속으로 우리는 어떤 것도 함께 이겨낼 수 있어. 왜냐하면 나는 널 사랑하니까. 결혼식 날만이 아니라 그 이후의 모든 날, 평생, 그리고 영원히.